깨지 말기를.
우와, 기분 좋은데. 아까 맡은 좋은 냄새가 뭔지 알았어. 개다래 나무였어.
뭐? 개다래 나무?
뭐?
어디 있어?
저기.
아, 정말 개다래 나무다.
아, 맛있겠다.
꿈을 꾸었네. 사랑스런 나는 바람결에 실려 내 꽃의 향기, 나는 나무 아래 잠드네. 하늘을 나네 사랑스런 나는 새하얀 나비, 하늘은 파란 바다, 나는 살그머니 떠오르네. 사랑스런 나를 제발 데려가세요. 사랑스러운 너무나 멋진 꿈의 낙원. 꽃비가 오네 사랑스런 나는 비에 젖은 생쥐 꽃핀 분홍빛깔 나는 일곱 색깔 무지개. 사랑스러운 나를 제발 데려가세요. 사랑스러운 너무나 멋진 꿈의 낙원.
아, 아, 어? 꿈이야. 개다래 나무 때문에 큰 고기 잡은 꿈을 꾼 거야. 어? 어이, 어이, 일어나. 어이, 빨리 일어나라고. 일어나. 일어나. 이, 짜. 음, 짜. 빨리 이 계곡을 떠나야 한다고. 큰 고기를 잡았던 것은 단지 꿈이었어.
어, 꿈?
꿈이라고?
에, 꿈이라도 좋잖아.
개다래 나무도 먹을 수 있고 일생 동안 큰 고기를 잡는 꿈을 마음껏 꿀 수도 있어.
그래, 나도 그래. 이렇게 좋은 곳을 나가고 싶지 않아.
바보 같으니 큰 고기도 안 잡고 고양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 꿈 따위는 딴 고양이들이나 꾸라고 해.
에이,
눈만 뜨면 금방 배고파질 텐데 먹자 개다래 나무.
이렇게 멋진 곳을 나가야만 하다니 정말 싫은데.
그래 그래 맞아 싫어.
그래.
어,
좋다.
대장 맛있어.
맛있는 것 같은데.
기분이 좋은데.
아, 좋아.
어,
어이, 이러면 일도 안 가겠어.
바로 저기 우리들의 천국을 그냥 놔두고 이런 일을 당하게 하다니.
그만 좀 투덜거려. 거기에는 진짜 큰 고기가 없었다고.
대장 제멋대로야.
그만해. 이줄 놓치면 안 되니까 꼭 잡으라고.
그냥 오아시스에 있었으면 좋았잖아.
에이, 나도 눈보라가 이렇게 심하게 칠 줄 짐작 못했다고.
아, 도와줘!
아,
돌아가는 게 좋겠어. 와, 나 안 갈게 하면 돼.
좋아.
대장 어쩌려고?
잘 들어. 한 명씩 줄을 건너 바위까지 가야 돼.
뭐?
아마
아, 이걸 건너? 아.
자, 어서. 줄이 끊기면 죽어. 자, 빨리 건너. 만약 안 건너면 또 산사태가 올지도 몰라. 그러니까 빨리 건너.
좋아, 내가 먼저 건너지.
힘내.
으아!
이봐, 밑을 보면 안 돼. 서둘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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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됐다. 다음.
아,
자, 다음. 다음 꽉 잡고. 자, 꽉 잡아. 자, 다음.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아, 이번엔 내가 건넌다.
대장, 한 마리가 없어. 여기는 아홉 마리밖에 없다고.
뭐, 어디 있지?
이봐! 빨리 건너야지. 자,
싫어, 난 무서워.
바보 같으니 안 건너면 죽어.
싫어, 안 갈래, 안 가.
좋아. 꽉 붙잡아. 알겠지? 자, 자.
대장!
어, 이러면 어떡해. 눈이 안 보이잖아. 바보 같으니. 아.
무서워, 무서워.
어!
어?
아! 아! 자, 잡아! 먼저 이 녀석을 끌어올려. 아,
대장!
아, 아!
대장이 없어졌다.
대장이 없어졌다.
대답이 없어.
대답이 없어. 대장 죽었어. 대장이 없어졌어.
대장이 죽었어.
대장이 죽었어.
대장.
이봐, 왜 모두 울고 있어? 무슨 일이 있었어?
널 구하려다가 대장이 저 골짜기로 골짜기로 떨어져 버렸어.
어? 대장이 나 때문에 죽었다고?
내, 내가 나쁜 놈이야. 나 때문에 우리 대장이.
네가 자꾸 울면, 자꾸 그렇게 울면 우리도 따라서 눈물 흘린단 말이야.
정말 좋은 대장이었는데.
응, 그래. 둔하고 서툴러서 얼빠져 보이기도 했지만 <laughs> 영리한 대장이었어.
게다가 언제나 배고프다고 했지.
응, 그랬어. 우리 대장만큼 쥐를 못 잡는 고양이도 없었지. <laughs> 우리 고양이들 수치라고 했으니까. <laughs> 참나.
어, 맞아. 쥐들도 뒤에 숨어서 대장을 깔보곤 했어.
그렇지만 쓰레기 속 사냥만큼은 최고였어. 상한 걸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았으니까.
아무렇지도 않기는커녕 뱃속에 박테리아를 키우고 다녔는걸.
그래, 박테리아 고양이네.
대단한 고양이야, 대장은. 그래, 맞아, 맞아. 정말 대단한 고양이야. 대장은 우리들과 잘 어울렸어.
아무리 얻어터지고 짓밟혀 엉망이 된다 해도 절대 죽을 고양이가 아닌데 말이야.